KBS라디오 연중기획 희망충전 대한민국 아흔세 번째 이야기. 안녕하세요. 아나운서 이현주입니다. 여덟 살 영석이는 엄마와 단둘이 살고 있습니다. 엄마는 난청과 이명에 어지럼증까지 오는 메니에르병을 앓고 있고 아이도 폐렴과 천식 때문에 종종 병원에 입원을 하고 있습니다.
아기가 자주 이제 아프고 오늘도 열이 지금 밤새 잠을 못 자서 한번 오면은 천식에 폐렴까지 오니까 제가 조금 두렵고 겁이 나요.
주변에 도움을 줄 만한 친척도 없어서 엄마가 생계를 책임져야 합니다. 하지만 초등교육을 받지 못해 글을 읽고 쓸 줄 모르는 엄마에게 취업은 막막하기만 합니다.
일을 다닐래도 최종 학력이 없다 보니까 받아주는 데도 없고 몸적으로나 마음적으로나 많이 힘들어요.
영석이에게 아무런 도움이 되지 못하는 것 같아 늘 자책하는 엄마. 그래도 당장의 생활고만 넘어설 수 있다면 엄마는 아이를 위해 검정고시도 치르고 취업도 해서 당당히 일어서고 싶습니다.
이제 아이한테 잘 먹여주고 싶어요. 자주 이제 아프니까 저처럼 혹은 아빠처럼 안 컸으면 그게 제일 바람이고.
여러분의 따뜻한 손길이 희망의 빛이 됩니다. 에이아르에스 공육공 칠공공 일오팔공, 공육공 칠공공 일오팔공, 한 통화 삼천 원으로 희망을 선물해 주세요. KBS라디오 연중기획 희망충전 대한민국은 초록우산 어린이재단, 카카오톡, 그리고 청취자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에이아르에스 공육공 칠공공 일오팔공, 한 통화 삼천 원입니다.